흩어진 제자들이 준비할 땅끝은 안 보이는 곳에 있습니다.
分散的门徒们应该准备的地极是在看不见的地方，
이게 여러분이 꼭 유의해야 될 땅끝입니다.
这是大家必须要留意的地极。
그래서 바톤이 있어요.
所以是有接力棒的，
어떤 바톤입니까?
是怎样的接力棒呢？
야곱과 요셉.
是雅各和 约瑟，是重要的接力棒，
이 중요한 바톤입니다. 흩어진 제자 기억해야 돼요.
是分散的门徒要记记，还有摩西和约书亚，
모세와 여호수아, 사무엘과 다윗, 이 바톤이 있다니까요.
还有撒母耳和大卫，这中间是有接力棒的，还有以利亚和以利沙，
엘리야와 엘리사, 이사야와 바벨론 제자,
还有以赛亚和巴比伦的门徒们，保罗和提摩太，
바울과 디모데, 렘넌트와 유랑민.
流浪啊，人们的还有流浪民。
그 바울이라고 근데 바울도 맞지만 렘넌트와 유랑민.
呃，在这里写的是保罗，但也是人们的流浪民。
이렇게 다 릴레이를 하는 사람이 바톤을 놓치면 안 돼요.
跑接力赛的人如果没有接力棒是不行的，
암만 잘 뛰어도 바톤 놓쳐버리면 실격.
跑得再快也是没有接力棒的话，那是失误。
요걸 딱 잡고 하는 겁니다.
应该抓住这个。
험한 길, 어려운 길 가는 것 같아도 아닙니다.
好像走的路很艰辛，但不是的。
그 다음에 뭡니까?
还有是什么？
반드시 현장의 바톤이 또 있어.
必定会有现场的接力棒，
이거는 지금 아주 영적인 복음 바톤이죠.
这是非常属灵的福音的接力棒，
요걸 또 딱 잡아야 돼요.
而且还有持守这个现场的接力棒。
정확한 소식을 두기고가 전달했어요.
推基古传达了非常准准确的情，是呃他们的光 景，而且传达了安慰的话，是非常重要的。
사정을 전달했어요. 위로의 말을 전달했어요. 아주 참 중요한 부분. 이 바톤을 여러분이 쥐는 겁니다.
你们正是要抓住这个接力棒，要准确。
정확해야 돼요. 그리고 결국 교회의 바톤을 줍니다.
还有最后在教会有接力棒。
계시록 이 장 삼 장에 교회에 나타난 그리스도 모습을 한번 확인해 보세요.
启示录二章三章，大家确认一下，在基教会显现的基督的样式。
어, 잘한 교회 못한 교회 그거 보지 말고 그 나타나신 그리스도의 모습,
不要看哪个教会做得好还是不好，而是要看在教会显现的基督的样式，
그게 지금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입니다.
那就是现今也做工的基督。
그대로 붙잡으시면 돼요.
要原样持守这个。
흩어진 제자들은 미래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의 언약을 잡는 겁니다.
分散的门徒不要想未来，要持守今天的圣约。
전 세계 우리 알티에스맨들이 세계복음화의 주역이 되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.
希望大家祷告，我们 R T S 成为能够成为全世界的主角，向神献上感谢。
기도하겠습니다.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. 오늘 하나님의 정확한 언약을 붙잡게 하시며
今天让我们持定神准确的圣约，
교회에 돌아가서 절대 이유를 발견하게 하시며
让我们回到教会发现绝对理由，
내 속에 하나님의 망대를 세우게 하시며
在我里面建造神的望楼，
보좌의 여정을 가게 하시며
能够踏上宝座的旅程，
사람 살리고 참된 부흥 일으키는 이정표를 세우게 하옵소서.
让我们能够救活人，兴起真正的复兴，建立起这样的里 程碑。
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
奉主耶稣基督的名祷告，阿门。